자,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8장과 9장에서 많은 이적을 행하셨습니다. 그 이적의 끄트머리에 있는 말씀이 오늘 말씀이고, 또 오늘 말씀에서도 예수님은 또 기적을 또 행하시죠. 자, 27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계시던 그곳을 떠날 때, 정확히 어딘지는 알 수 없습니다만은 그곳을 떠날 때 맹인 두 명이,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 두 명이 예수님을 따라가며 예수님을 간절히 불렀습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자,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볼 것은 일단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하는 호칭입니다. 이사야라든지 또 에스겔 말씀을 보면 장차 오실 메시아를 다윗의 자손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이 두 맹인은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인정하고 있는 거죠. 예, 정확하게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 죽으실 그 메시아는 아닐지언정 저분이 구약성경 이사야 에스겔에 예언된 그 메시아시로구나 라고 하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리고 그 예수님께 메시아라고 부르면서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라고 요청을 합니다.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죠. 불쌍히 여기는 마음, 예수님이 가지고 계셨던 가장 기본적인 우리를 향한 마음가짐. 오늘 여러 번 그 표현이 나옵니다. 불쌍히 여기셨다는 표현이. 예수님이 가지셨던 기본적인 마음이죠. 사람을 보고 불쌍히 여겨주시는 마음. 마태복음 16장 또 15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오병이어를 행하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칠병이어를 행하시고, 예수님 마음에는 불쌍히 여기는 연약한 자들을 보고 불쌍히 여기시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36절에도 그렇게 하죠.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목자 없는 양처럼 고생하고 기진한 우리들을 보시면서 이 두 맹인도 그런 목자 없는 양같이 기진한 그런 부류인 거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보면서 향해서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마음은 뭐냐? 불쌍히 여기시는 거죠. 불쌍히 여기셔요, 우리를. 그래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할 가장 기본적인 주님의 마음은 뭐냐? 불쌍히 여길 줄 아는 마음입니다. 불쌍히 여길 줄 아는 마음. 제가 얼마 전에 한 인터뷰를 보았는데 우리나라에 1965년에 오셔서 60년이 넘게 150회째 이상 한국에 오시면서 한국을 연구하는 미국인 교수셨습니다. 이름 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하버드대 교수인데 거기 하버드대 교수를 있으면서 한국을 연구하는 일을 하셨어요. 근데 그분이 예나 지금이나 한국인의 60년 전이나 지금이나 변치 않는 모습이 뭐가 있습니까? 물었더니 정이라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정. 물론 1960년대와 지금하고 정이 많이 없어져서 차가워지고 냉정한 그런 시대가 되긴 했지만 그래도 한국인의 마음엔 정이 있다. 자기가 한국에 와서 지하철 또 길이 좀 달라져서 뭔가 길을 좀 헤매고 있으면 누군가 자기에게 다가와서 길 안내를 해주고 도와줄 일이 없냐고 묻는 사람들이 꼭 있더라. 한국은 정이 있는 나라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군요. 그러면서 한국의 좋은 점, 이 정, 윤리, 예의, 어른을 공경하는 사상, 이런 좋은 것들은 버리지 말고 이어갔으면 좋겠고, 예전에 유교가 갖고 있던 안 좋은 점들, 남녀 차별이나 위아래로 계급을 나누는 이런 모습은 버리되 한국이 가지고 있는 좋은 모습, 불쌍히 여기고 정이 있고 예의가 있고 윤리와 도덕이 있는 모습은 계속 이어갔으면 좋겠다. 그렇게 인터뷰하는 내용을 보았습니다. 그리스도인이야말로 정이 있어야 합니다. 불쌍히 여겨야 하는 마음인 거죠. 네. 예수님께 그 불쌍한 마음을 이 두 맹인이 그 예수님의 불쌍한 마음에 기대어 예수님을 부른 것입니다. 다윗의 자손이요. 다윗의 자손이요. 자, 28절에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내가 너희들의 눈을 치료해 줄 것이라고, 눈을 뜨게 해줄 것이라고 너 믿느냐?
그랬더니 28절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합니다. 여러분, 이것도 단순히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낫게 할 것을 믿느냐 이걸 넘어서서 정말 내가 메시아인 것을 믿느냐 묻는 것입니다. 메시아는 그렇게 치료할 능력도 있는 그런 분인데 너희들이 나를 치료할 수 있다고 하니 내가 구약의 이사야와 에스겔에서 예언한 그 메시아인 줄로 믿느냐? 내가 정말 너희의 구주인 것을 믿느냐? 내가 너의 삶의 주인인 것을 믿느냐? 그것을 믿느냐고 예수님께서 물으십니다. 그 두 맹인이 믿습니다 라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들의 눈을 만지신 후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9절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할렐루야. 오늘 주님 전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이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믿음대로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믿고 고백하는 그 주님, 메시아, 우리 예수님, 그 예수님은 모든 걸 하실 수 있으시니 그 예수님에 기대시고 그 예수님을 믿는 대로 오늘 하루에 이루어지는 귀한 은혜를 누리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자, 30절부터 이어지는 말씀. 그들이 그 눈이 그 믿음대로 밝아집니다. 근데 예수님은 이 일을 사람들에게 알리지 말아라 라고 조심시키십니다. 아직은 예수님이 드러날 때가 아니니 조심시키신 거죠. 요한복음 비슷한 이야기가 요한복음에 나오죠. 예. 실로암에서 요한복음 9장에 그 눈 보이지 않던 이들, 그들에게 진흙을 이겨서 눈을 발라주시고 그의 눈을 띄워주셨을 때, 알리지 말라고 이야기하시죠. 그러나 어떻게 알리지 않겠어요? 알리지 않고는 배길 수가 없죠. 여러분이라면 알리지 않으시겠어요? 내가 기도하고 죽을 것 같았던 내가 살아났는데 알리지 않으시겠습니까? 알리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었죠. 그래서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온 땅에 퍼지게 됩니다. 자, 32절 그들이 나갈 때 아까 예수님께서 어느 집에 들어가셨는데 그 집에 맹인들이 들어왔었죠. 자, 이제 그들이 맹인들이 눈이 났고 이제 집으로 그 집에서 나갈 때 그때 또 어떤 사람이 그 집에 있었느냐? 32절 보니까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왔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 어떻게 하세요? 33절 귀신을 쫓아내십니다. 사람들이 야, 이스라엘에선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 우리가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제가 마태복음 16장 1절에서부터의 말씀을 지난 수요일에 설교를 드렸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와서 예수님에게 하늘에서 온 표적을 보이라고 요청을 합니다. 근데 이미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낸 일은 이스라엘에서는 본 적이 없는 일이었거든요. 사람이 할 수 없는 그런 기적이었다는 뜻이죠. 그런데 바리새인들이 와서 예수님에게 하늘에서 온 표적을 보이라 그렇게 요청을 했죠. 이미 예수님께서 4,000명을 먹이시고 7광주리를 남기는 기적을 베푸셨는데 그 기적을 보고도 그들은 인정하지 않고 또다시 우리가 인정할 만한 하늘에서 온 기적을 보이라고 마태복음 16장 1절 이하에 말씀하죠. 자, 오늘 본문도 똑같습니다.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라고 했는데 34절 보니까 바리새인들은 아니야, 이거는 하늘에서 온 기적이 아니야 라고 인정하는 거죠. 인정하지 못하는 거죠, 예수님의 그 기적을. 34절에 바리새인들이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말합니다. 귀신을 쫓아내는 거? 그거 하늘에서 온 기적 아니야. 하나님이 주신 기적 아니야. 넌 메시아가 아니야 라는 거죠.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이거는 귀신의 힘을 쫓은 거니까 당신은 메시아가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앞에서 두 눈이 떴던 맹인과 비교가 되죠. 맹인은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인정해서 그 예수님께서 나를 치료해 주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이 있었고 두 눈이 치료가 됩니다. 눈이 떠졌어요. 믿음대로 됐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 성경을 많이 알고 주님을 더 깊이 사랑하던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는 기적 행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도무지 인정하지 못하는 거죠. 그런 믿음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인정하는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을 귀신의 왕을 의지해서 귀신을 쫓는 한낱 주술사로 여기는 거죠. 그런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예수님하고는 안 맞을 수밖에 없어요. 도저히 맞지가 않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예수님의 발목을 붙잡고 결국 예수님을 죽이는 자들은 이 바리새인들이죠. 자, 거꾸로 얘기하면 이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예, 믿음이 없는 사람인 거죠. 여러분, 믿음이 없는 사람은 아무런 역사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우리의 메시아로, 우리의 주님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우리 주님은 역사해 주시는 거죠.
거꾸로 내 삶에 아무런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내가 정말 주님을 나의 주인으로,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있고 예수님을 나의 메시아로 정말 구주로 내가 믿고 있는지 나를 또 돌아보게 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35절 보십시오. 예수님의 모든 사역을 요약하고 있는 말씀이 35절, 36절입니다. 8장과 9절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공생애를 아주 간략하게 요약하는 중요한 말씀이 35절, 36절이죠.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가르치고 전파하고 고치시는 것. 예수님의 공생애를 딱 이 세 글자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가르치셨다, 전파하셨다, 고치셨다. 고치셨다는 말은 다른 말로 회복시키셨다, 그런 뜻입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동안 천국 복음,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시고 그 하나님 나라를 몸소 두루 다니며 전도하시고 그리고 모든 약한 것들, 연약하고 부족했던 것들, 육신이 연약하든 사람과의 관계가 연약했든, 우리 누굽니까? 삭개오 같은 친구들은 인간관계가 연약했던 사람이죠. 믿음이 연약했던 그런 모든 자들을 회복시켜 주시는 사역을 예수님께서 하셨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그런 사역을 하셨던 마음에 가지고 있던 가장 기본적인 마음이 뭐냐? 36절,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입니다. 무리를 보고 불쌍히 여기셨다. 그래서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고치셨다. 이러한 일을 누구에게 부탁하셨어요? 37절, 38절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예수님 때겠지만 예수님께서 지금 안 계신 이때는 이 일을 누가 해야 됩니까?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이 땅의 교회에게 내리신 명령이기도 하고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사명이기도 하죠. 가르치고 전파하고 고치는 일. 그 일을 우리가 해야 할 일꾼이고 주님의 뒤를 따를 제자이고, 그런 일을 하려면 우리의 마음속에 기본적으로 뭐가 있어야 돼요? 믿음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하는 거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한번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주님, 저도 주님을 향한 믿음이 있으니 주님께서 내 삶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이 있으니 믿음대로 이루어지는 오늘 하루 되게 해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주님, 제 안에 주님께서 저 같은 죄인을 불쌍히 여겨주셨던 것처럼 주님, 저도 주님의 그 마음을 본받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충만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그래서 가르치고 전파하고 고치는 이 일을 저도 주님의 제자로 능력 있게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 그렇게 살아가기를 소망하고 또 다짐하면서 그렇게 기도하고 돌아가시는 이 새벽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는 주님을 나의 주인이라고 오늘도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의 주인 되신 우리 예수님께서 내 삶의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이 있사오니 이 믿음대로 오늘 하루 회복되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인 되시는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시고 전파하셨으니 우리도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우리 주인 되신 예수님의 뒤를 따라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고 전파하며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 위하여 우리의 마음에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길 수 있는 따뜻한 마음 주셔서 가르치고 고치고 전파하며 믿음대로 살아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하나님의 일을 해내는 귀한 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